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의 어렸을 적 꿈은요, 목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왜 목사가 되고 싶었는지 그런 마음이 도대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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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들었는지 아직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으로 간 수련회에서 큰 은혜를 경험하고 울면서 헌신한 그 기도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엄마와 할머니가 제가 목사가 된다고 했을 때 기뻐하시는 그 모습 때문이었는지, 혹은 아니면 교회에서 그냥 마피아 게임하고 노는 게 좋아서 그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잘 모르겠는 순간부터 목사가 되기를 꿈꿨고 지금까지 그것을 준비했고 정말 얼마 전에 안수를 받고 지금 목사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꿈을 이룬 것이잖아요. 대박이죠. 전 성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런데 여러분, 사실 제가 목사가 되기 전에 꿈이 바뀌었습니다. 아니, 목사가 되기 전에 꿈이 바뀌었는데 목사가 되다니, 그런 사명감도 없이 어떻게 목사가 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으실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꿈을 잘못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꿈이라고 하면, 비전이라고 하면 미래에 내가 가지고 싶은 직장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와보니까 물론 꿈이 직업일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 지금 저에게 내가 살아가고 싶은 세상, 그리고 그 세상을 위한 나의 역할에 대한 것이 나의 꿈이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내가 살아가고 싶은 세상이 나의 꿈이고 내가 살아가고 싶은 그 세상에 나의 역할이 나에게 꿈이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도 저는 꿈하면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내 진짜 꿈은 무엇일까요? 생각했을 때 저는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땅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가 되기 위해서 그런 세상을 꿈꾸며 이 땅에 건강한 공동체를 세우는 것이 내 역할이라고 저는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목회자의 역할이든 아니면 친구의 역할이든 어떤 역할이든 간에요. 전 정말 이 세상이 아픔도 고통도 오해도 반목도 미움도 없어진 살만한 세상이 되기를 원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또한 원하고, 또 그렇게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이웃을 알 때 또한 그 회복되어지는 세상, 그 완벽한 세상들이 가능해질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게 하나님의 나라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 땅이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함께함으로 작은 하나님의 나라를 공동체 안에서 세워가고 그 공동체를 넓혀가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실 목사가 되고 싶다고 말했던 꿈과는 어쩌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저에게는 훨씬 무겁고 큰 꿈이 생긴 것이죠. 근데 사실 음, 쉽지 않습니다. 제가 목사 안수를 받는 그 주부터 지금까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공동체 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지나오면서 음, 그 꿈들에 물음표가 생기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가능할까? 너무 허무맹랑한 뜬구름 잡는 꿈은 아니었을까? 애초부터 불가능했던 꿈은 아니었을까? 마치 초등학생이 지구정복이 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마징가 제트 만드는 게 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런 말도 안 되는 꿈은 아니었을까? 환상은 아니었을까? 여러분은 어떤 꿈을 가지고 계십니까? 혹시 그 꿈을 이루신 분들이 계신가요? 그 꿈이 직업이든 어떤 세상이든 그 어떤 나의 모습이든 간에 말입니다. 혹시 그런 꿈을 이루신 그 경험이 있으십니까? 이루셨나요 혹시? 근데 제가 감히 생각하기에는 아직 아무도 그 꿈을 이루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자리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청년들이니까요. 사실 청년의 시기라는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큰 꿈과 또 한편으로는 멀리 떨어져 있는 그 막막한 현실에서의 줄다리기를 하는 시간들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 우리는 참 많이 실패하고 좌절을 경험하기도 하고 포기하고 싶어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찬양 아세요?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오, 여러분 아시네요. 저 중고등부 때 불렀던 노래를. 이야, 이 참 이제는 정말 이 말씀, 이 찬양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하고 제가 이제 동갑쯤 됐습니다. 이 말씀하시는 내 친구 예수께서 <laughs> 이 시간쯤에 어떠셨을까? 여러분, 예수님은 어떠셨을까요? 예수님에게는 엄청난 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꿈이 있으셨죠. 그 식민지 유대 땅에 살면서 로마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시던 분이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나라가 폭력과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섬김 그리고 죽기까지 자기를 내어줌으로 그 나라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예수님은 그 꿈에 좌절이 없으셨을까? 아, 예수님 정도 되면 좌절 없으셔야 되지 않을까? 사실 성경을 잘 읽어보면, 아니 조금만 읽어봐도 예수님은 충분히 좌절할 수 있는 상황들을 수도 없이 많이 경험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니는 제자들은 적어도 예수님과 함께 다닐 동안은 정말 형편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가장 먼저는 예수님이 말씀을 하셔도 아무리 이야기해도 잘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얼마나 답답했으면 예수님께서 한 번은 아직도 깨닫지 못하니? 라고까지 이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그 복음서는 누가 쓴 것이죠? 제자들이 쓴 거예요.
쥐들한테 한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그 안타까운 소리를 편집할 수도 있었는데 편집하지 않, 편집하면 안 될 정도로, 편집하면 이야기 구성이 안 될 정도로 예수님이 답답해 하셨다는 것들이 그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드러났다는 것이죠. 얼마나 자기들이 썼는데도 그런 부분들을 빼면 이야기가 안 되니까, 이건 좀 제가 과장이 들어간 해석이지만 어쨌든 제자들이 그만큼 형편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끔은 예수님의 얼굴에 먹칠할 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동안 기다리던 제자들에게 어떤 귀신 들린 아버지가 이제 찾아와서 우리 아들에게 치유인 이 귀신을 좀 쫓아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어떻게 하죠? 기도하는 것 같은데 쫓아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복음서에서 제가 본 것 중에 가장 크게 제자들에게 실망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기에서 그 착잡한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야, 이놈들아, 죄송합니다. 설교 중에 이런 표현을 써서. 언제까지 그렇게 삽질하며 살래? 이제는 좀 내 제자답게 살 때도 되지 않았냐? 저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심지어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상황 가운데 다 도망치고 뿔뿔이 흩어져 버리죠. 어쩌면 이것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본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마지막 모습이 제자들이 다 흩어지고 없어져 있는 나 홀로 남은 상태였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떤 생각이 드셨을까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의 생각을 제가 다 이야기할 수 없고 제가 표현할 수 없겠지만 만약에 저라면 십자가에 달리면서 참 내가 지금까지 뭐 했나 싶지 않았을까 감히 생각해 봅니다. 그렇지 않으셨을까요? 평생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그렇게 제자들 공동체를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꿈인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려고 했는데 자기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제자들은 저렇게 도망가는 모습을 보시며 아무리 예수님이라도 충분히 좌절할 만하지 않았을까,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완전히 끝난 것이지 않습니까? 자기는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하고 제자들이라는 것들은 저렇게 형편없이 나 죽으니까 다 뿔뿔이 흩어져 도망간 그 상황을 보면 어, 이제 하나님 나라는 끝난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끝까지 그 꿈을 위해 살고 죽기까지 그 꿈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십자가 밑에 사람들의 말대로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하는 그 말대로 예수님은 그렇게 내려오실 수 있었는데, 아니 애초에 그 십자가를 지지 않으실 수도 있었는데 끝까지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시죠. 포기하셨어도, 벌써 포기하셨으면 포기하셨어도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을 만한 상황인데 말입니다. 근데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거기까지 갈 수 있으셨을까요? 거기까지, 죽기까지 하나님 나라의 꿈을 포기하지 않는 그 걸음까지 어떻게 예수님은 가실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죽기까지 그 꿈을 향해 달리며 좌절하고 포기하지 않고 거기에 서 있으실 수 있으셨을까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참 자주 듣고 알고 있는 겨자씨 비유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삼십 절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라고 말씀을 하시, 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비교라는 단어는 다른 본문에도 쓰이는 것이 마태복음 육 장에서 또한 쓰였습니다. 여기에선 어떤 말로 쓰였냐면 본받지 말라라는 말을 사용할 때 그 단어가 들어가서 쓰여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 안에는 본받다, 또 같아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 첫머리부터 예수님은 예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삶을 본받으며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 나라와 같아질 수 있을까? 어떻게 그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까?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비유를 말씀하신 것이 바로 겨자씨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겨자씨가 얼마나 작은지 아십니까? 저도 사실 겨자씨를 만져보지 못했고 이스라엘을 갔는데 제가 겨자씨를 못 봤네요. 근데 저도 주석으로 조사해서 알았는데 여러분, 일 그램이 얼마나 작은 그 무게 단위입니까? 그쵸? 일 그램은 한 종이, 그 종이가 아니라 그 흙 알갱이 몇 개 정도 되면 일 그램 되지 않을까요? 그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일 그램에 겨자씨가 몇 개 들어있는지 아세요? 몇 개 들어있을까요? 태근아, 백 개. 어, 조금 더 쓰세요. 태근아 몇 개야? 백 개보다 많대. 백오십. 더 쓰셔야 돼요. 일 그램에 칠백 개가 들어갈 수 있대요. 칠백 개의 무게가 일 그램이래요. 이게 뭐 주석, 그러니까 사실 제가 겨자씨를 다 조사해가지고 과학적으로 이렇게 조사한 건 아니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그만큼 작은 겨자씨라는 것이죠. 주석에서 제가 봤으니까 나중에 주석 자료는 보여드릴 수 있어요. 제가 거짓말 안 예. 주석 혼내세요. <laughs> 어쨌든 그 일 그램에 칠백 개 정도가 겨자씨의 무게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작은지 여러분 상상이 되시나요? 조금 감이 안 오죠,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 그램에 칠백 개면 도대체 몇 그램이지? 어떤 모습이지? 정말 작은 씨앗이, 그리고 정말 보이지 않을 씨앗이 바로 겨자씨라는 것입니다. 물론 뭐 세계적으로 더 작은 씨앗 찾으면 찾을 수 있겠죠. 그런데 당시 예수님이 살던 시기에 사람들에게 가장 작은 씨는, 가장 best of best로 작은 씨는 겨자씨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작은 겨자씨 한 알과 같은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아니, 그 엄청난 하나님의 나라가 겨자씨 한 알이라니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예수님이 꿈꾸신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로 그렇게 작은 것이 아닙니다. 정말 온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나라가 겨자씨 한 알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예수님은 그 엄청난 하나님의 나라가, 온 세계를 향한 그 비전인 그 하나님의 나라가 겨자씨 한 알 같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나비 효과라는 그 단어를 아시죠? 말을 많이 들어보셔서 아실 것입니다. 기후학자 로렌츠라는 사람이 이야기한 과학적인 현상입니다. 브라질에서 나비가 날갯짓을 하면 그 공기파장으로 텍사스에, 텍사스가 미국이죠? 제가 미국을 안 가봐서 잘 모르겠어요. <laughs> 텍사스에 토네이도가 일어날 수 있다. 그 공기의 파장으로 인해서. 이게 그런 논리입니다. 사실 많은 비판 속에 지금은 과학적으로 정설로 받아들여지지는 않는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그 과학 쪽이 아니라 사회, 사회의 현상을 설명하는데 이 나비 효과라는 표현들을 많이 사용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쩌면 의미 없는 그 한 사건으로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그 의미로 말입니다. 예수님 바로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비의 의미 없는 것 같은 날갯짓이 어느 지역에는 토네이도를 만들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는 작은 순종, 작은 하나님의 나라를 하는 위한 행동이 결국에는 엄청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첫걸음이고 그 하나님의 나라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그 겨자씨 하나를 심길 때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지만 심기기만 하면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에, 가지를 내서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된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마지막 말씀은 아주 중요하고 정말 의미 있는 말씀입니다. 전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이 당시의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비전으로 삼고 있는 사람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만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사람들이 소망하고 있었던 것이 하나님의 나라였다고. 그 식민지와 어려움과 괴로움 가운데 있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 그 모든 예수님이 살아가고 있는 그 지역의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이 하나님의 나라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라고 한 그 표현 중에 하나가 큰 나무에 깃드는 새의 모습입니다. 다니엘서를 찾아보면 거기에서도 등장하고 에스겔서에서도 등장하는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의 모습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큰 나무에 깃드는 새, 그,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하는 하나의 상징으로서 사용되어졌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네가 바라는 그 하나님의 나라, 그것이 멀리 있어서 큰 나무만 바라보고 있을 그것이 아니라, 큰 뜬구름같이 허황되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그 겨자씨만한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작은 순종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있는 수많은 좌절하고 포기할 수 있는 그 충분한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 나라의 꿈을 가지고 죽기까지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그 작은 순종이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간다. 이것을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순종들이 모이고 결국에는 십자가까지 가는 어려운 순종까지 간다고 하여도 하나님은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심으로 통해서 반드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것을 보여주시기도 하셨죠. 그리고 지금도 그 순종의 결과들을 부족하나 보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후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들로 세워지지 않습니까? 사도로 세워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정말 수많은 핍박 속에도 그 제자들이 세운 공동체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간직하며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결과 이 세상에 예수님을 따른다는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아지지 않았습니까? 물론 뭐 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산다고 이야기하기는 어렵겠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과제라고 생각한다면 예수님의 그 깜깜한 가운데의 순종은 아직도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족할지는 모르지만 엄청난 그 겨자씨가 나무를 이룬 것 같은 엄청난 성장이 있었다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꿈을 이야기하는 것은 충분히 더 거창해도 됩니다. 다만 그 꿈을 이루어가는 오늘을 사는 우리의 모습은 소박하고 작을지라도 성실한 씨뿌림이어야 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세계적인 음악가, 모든 사람이 내 음악을 듣고 즐거워하길 바라는 꿈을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 사는 이 시간 별것 아니어 보이는 그 한 번의 연습에 충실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을 꿈으로 간직하고 계십니까? 말도 안 될 정도로 좋은 사람을 꿈꾸며 이 자리에서 그 좋은 사람을 위한 작은 섬김, 좋은 사람을 위한 사랑의 한 걸음을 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궁극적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에 나 하나 구원받는 정도의 꿈을 꾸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거창한 비전의 사람이 되기를 정말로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거, 거창한 꿈을 가졌다면 그 거창한 어떠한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거창해 보이는 것만 찾아다니면서 큰 나무 될 것만 찾아다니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눈에 불가능해 보이고 내 눈에 의미 없어 보이고 내 눈에 정말 어쩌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 섬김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순종함으로 그 한 걸음을 걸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순종의 한 걸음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설령 그 모든 꿈이 무너지는 것 같은 십자가를 져야 하는 순간이 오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의 걸음을 버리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지금 오늘 바로 여기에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삽시다. 의미 없어 보이고 어쩌면 그래서 어려워 보이는 그 순종의 걸음을 걸어가는 자들이 됩시다. 가끔은 넘어지고 쓰러져도 그래도 성실하게 믿음의 걸음을 걸어갑시다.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자들의 걸음을 반드시 지키시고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삶을 맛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려워도 한 걸음 걸으며 살아갑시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 임하기까지 성실하게 하나님 나라의 삶을 지금 오늘 바로 여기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또 그 한 걸음을 걸어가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온전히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여러분의 현실이 어떠십니까? 어, 평안하다고 한다면 너무 감사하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삶들도 많이 있죠. 여러분, 그런데 어려워도 힘들어도 우리가 그 한 걸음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도 쉽지 않으셨겠죠. 제자들도 그렇고 예수님이 마지막에 져야 되는 것이 십자가였다는 것도 예수님에게 참 힘든 일이었고 좌절스러운 일이었을지도 모르지만 예수님은 그래도 그 한 걸음을 하나님께서 지키실 것이라고 믿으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하루를 정말 그렇게 바쁜데도 정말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살아갈 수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저는 우리 청년들이 그러기를 소망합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오늘 하루 믿음의 걸음을 걸어갑시다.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으로 한 걸음 떼는 사람들이 됩시다. 우리 같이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곳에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우리 청년들이, 아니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 별 의미 없어 보이는 그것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별 의미 없어 보이는 그것에 성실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나 혼자 하는 것 같은 그 괴로움 가운데 있는 그 일일지라도 어렵지만 그 한 걸음을 떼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하여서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나의 이 한 걸음이, 나의 이 한 번이 의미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그 믿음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라고, 내가 그 꿈을 향하여, 내가 그 비전을 향하여 정말 그 한 걸음 한 걸음을 떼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성실함이 나에게 있기를 소망한다고 시간 한번 소리내어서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한 걸음을 떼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렵고 힘들고 괴롭지만 그 한 걸음을 떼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셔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한 번의 순종이 완성된 그 하나님의 나라가 동일하다는 것을 기억하며 그 믿음의 걸음을 걸으며 나아갈 수 있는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지칠지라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 힘 얻으며 나아갈 수 있는 자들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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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걸음을 걸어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이 이 땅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정말 그 믿음의 걸음을 걸어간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걸어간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군대 예화에서 죄송합니다. 삼십 킬로미터 행군할 때 처음 출발할 때 정말 힘듭니다. 내가 이 부대로 다시 복귀할 수 있을까? 근데 여러분, 그때 그 한 걸음을 떼지 못하면 돌아오지 못합니다. 그 한 걸음이 있기 때문에 삼십 킬로미터 행군도 돌아올 수 있고 천리 행군도 돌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순종들이 어렵고 힘들고 때로는 의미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결국엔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완성될 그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위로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다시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어렵지만 힘들지만 그 한 걸음 믿음으로 뗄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걸음을 걷기를 소망합니다. 까마득해서 보이지 않을지라도 오늘 이 자리에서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까마득해서 보이지 않을지라도 오늘 한 걸음 떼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이 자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어서 우리 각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를 향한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자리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확신에서 흔들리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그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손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할까요? 믿음 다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잠잠하게 일 분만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번의 귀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우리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건강하여지고 굳건하여지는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공동체 가운데 그러기 위하여서 날마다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그 한 걸음을 뗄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각 사람이 이 자리에서만 하나님의 나라 외치는 자들이 아니라, 듣는 자들이 아니라, 생각하는 자들이 아니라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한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뿐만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 이들에게 감당하게 하실 그 역할을 위하여 주신 그 비전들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그 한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 용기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그 꿈이 거창하든 아니면 소박하든 하나님께서 그 꿈으로 견인하여 가시고 인도하여 가시는 것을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네.